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 원하는 것을 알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사도 바울이 지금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내가 너에게 이르는데 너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네, 여기 보면 말씀을 쫓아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죠. 우리가 이 점을 좀 유의해서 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흔히 무조건 말씀이라고 하지만은 성령이라고 한 여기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말씀이라고 하지 않고 성령. 여러분, 성령은 어디 있을까요? 예수님이 예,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예, 또 죽으시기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했죠. 내가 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내가 가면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리라. 곧 예수님의 영을 말씀하는 거죠. 예, 이 저기 여호와 증인들은 성령을 인격체로 보지 않습니다. 그저 능력을 행하는 음, 그런 음, 음, 영을 음, 그들은 얘기해요. 근데 성령은 하나님의 일만 하는 그런 능력으로만 행하는 그런 비인격체가 아니라 성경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전 인격을 가지고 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어떤 예, 감정도 있고 의지도 있고 그분의 어떤 이성이 있는 음, 이런 전 인격을 가지고 우리 안에 오신 겁니다. 너희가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령의 전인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어? 너희가 더럽히면 내가 멸하리라. 그러니까 우리의 몸은 예수님의 어떤 그런 전 인격으로 우리에게 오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 겁니다. 능력을 행할 때만 있는 그런 은사만 주는 그런, 그런 비인격체가 아니라 주님 자신이 전 인격을 가지고 우리 안에서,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게 바로 성령입니다. 구약시대 때는 말씀이 우리 밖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율법책에 기록된, 돌비에 기록된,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돌비에 새겨진 그런 율법, 이 책에 기록된 그런 율법을, 그것을 듣고 또는 읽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지켰죠. 지금은 그 율법이 이 돌비에 써져 있거나 이런 의문에, 이런 책에 기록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 마음에 새겨졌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은, 거듭나면은 성령이, 그분이 우리 안에서 직접 우리와 하나 돼서 그분의 영이, 그러니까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으로 더불어, 그러니까 성령을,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함께한다고 하는 것은 이건 절대적인 겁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에게 주되 너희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하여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율례를 지켜 행할지라. 네. 여기 그렇게 말씀해요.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제는 주님이 우리 안에 직접 오셔서 그 굳은 마음을 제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이제 밖에 있는 그런 문자로나 돌비에 새겨진 그런 게 아니라 전 인격을 가지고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에게 알게 함으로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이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시면은 우리가 변화되는 거죠. 예. 우리 육신의 굳은 완고한 그런 마음이 주님이 직접 우리 안에서 만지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믿고 성령을 받으면은 자연적으로 변합니다. 예. 그분이 직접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 전인격으로 그분이 우리와 함께 했기 때문에 그분과 친히 친밀한 교제가 있으면은 굳은 마음, 강팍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변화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쫓아 행하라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을 쫓아 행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녔죠. 예. 그분이 살아계실 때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쫓아다녔습니다. 이제는 그 예수님은 아무런 형상으로 우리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그 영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지도하고 우리를 인도하고 우리를 가르치는 그 영의 역사가 우리 성도 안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이 우리 안에서 말씀하는 것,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 그것을 쫓아 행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주님이 우리 안에서 하시는 그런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영적인 그런 귀가 열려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도 하나님 말씀도 들어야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성령이, 여러분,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증명이 되는 것은, 보증하는 것은 성령이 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 금을 샀을 때 금, 금이라고 순도 구십구 점 구라고 보증하는 것은 그 보증서의 서명이 있기 때문에 그게 보증이 되는 겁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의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고 구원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이 말씀을 믿는 것은 우리 안에 성령이, 진리가, 이 말씀이 성령으로 기록된 진리의 말씀을 우리 안에서 보증하는 성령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줄 믿습니다. 그저 이 말씀이 좋은 말씀이다. 예, 예수님은 좋으신 말씀이야. 이것을 배워서 알고, 응? 응? 이것을 응? 인간적인 지식으로 해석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진리의 영이 우리 안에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증거해주는 그 보증이, 성령이, 진리의 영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이 다 하나님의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없으면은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을 수가 없어요. 예. 나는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성령이 임하셔서 그 성령이 성경을 증거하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증되는 확실한 증거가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쫓아 행하라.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분의 말씀을 쫓아 행하는 겁니다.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십칠 절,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다. 여러분, 여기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 그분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 성도들의 마음입니다. 근데 그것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너희 원하는 것을 하지 못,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우리 마음의 어떤 요구가 있습니다. 야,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대로 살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지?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을 구원할까? 어떻게 하면 거룩한 삶을 살까? 우리는 이런 마음이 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마음이 없으면 그는 거듭난 사람이 아니에요. 절대 거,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 나라와 그 일을 구려, 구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 마음에 자연적으로 생기는 거예요. 왜? 진리의 성령 주님이 우리 안에 전인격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살기 때문에 그분의 요구가 항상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세상을 하나님의 그 요구가 우리 안에 없고 하나님 세상을 세상에 대한 부여나 어? 어? 돈에 대한 그런 욕심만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은 버리우든지 그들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에요. 성령으로 거듭난 반드시 진리의 영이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 그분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기억나게 하고 가르쳐서 우리로 의로운 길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성령의 진리가 우리에게 있는 사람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육체의 소욕이 있습니다. 성령의 소욕도 있어요. 이 둘이 늘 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사냐면 성령에 충만하고 성령의 소욕에 사로잡히고 육신의 소욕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 그리스도의 영을 쫓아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겁니다. 저도 보니까요, 육체의 소욕에 강하고 성령의 소욕도 강한데 어떨 때는 이 육체의 소욕에 지배를 받는 겁니다. 내가 성령의 소욕에 지배를 받아야 되는데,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는데 이 둘이 서로 대적하고 싸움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육체의 소욕을 물리쳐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려면은 우리를 대적하는 육체의 소욕, 소욕을, 소욕을 물리쳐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 우리의 생각에, 우리의 마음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그래서 여러분, 정치적인 어떤 편견이나 물질에 대한 욕심이나 미움이나 더 나아가서 증오나 이런, 이런 생각들은요, 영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영적으로 삶을 사는데 아무런 도움이 주지 못해요. 근데 우리는 이런 싸움이 있는데도 이런 싸움을 그대로 두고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여러분, 온전하지 못하겠죠. 너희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라. 성령을 거스리지 말아라. 성령을 소멸케 하지 말아라. 성령을 근심되게 하지 말아라. 성령이 곧 하나님의 뜻을 우리로 더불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성령이 근심되고 성령이 소멸됐기 때문에 우리는 육체의 지배를 받는, 때로는 우리의 욕심, 저는 요즘에 생각할 때 정치적으로 옳다고 하는 그런 예, 말들이 굉장히 어떤 편향성을 갖고 어떤 치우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 마음에는 미움이 있고 나가서는 증오가 있고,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이방 사람들을 갖다 증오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그런 어떤 심한 편견을 가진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없습니다. 근데 때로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치에 너무 관여하고 편향돼서 치우쳐서 증오심을 갖고 미움을 갖는다고 간다고 해서 이건 육신의 생각인 겁니다. 주님은 그런 적이 없어요. 예. 근데 때로는 그런 것을 우리 안에 그런 마음을 간직한 채 육체의 어떤 소욕이고 육신의 생각인데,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안에 성령이 함께하는 그런 몸인 겁니다. 성령이 우리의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할 수 있도록 성령의 지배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마음 안에 있는 이런, 이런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하는 것을 갖다가 때로는 모르고 살아요. 그저 성경에 기록된 이 하나님 말씀만 기계적으로 로봇처럼 말하지만 정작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몸이 거룩한 전인 것을 우리는 잊고 살고, 우린 그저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욕심대로 미움을 갖고 때로는 어떤 편견을 가지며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 우리 안에 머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린 이런 지배로부터 성령의 소욕이 이것을 쳐서 복종시키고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을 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줄을 믿습니다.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렴이라. 여기 육신의 육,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이 제가 지금 읽어드린 말이 얼마나 이게 중요한 말인지를 알 겁니다. 성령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우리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음행, 아, 육체의, 육체의 일은 현저하다. 어? 음행, 또 더러운 것과 호색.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데 이 가장 우리 영적으로 우리를 손상시키는 것은 여러분 음란한 것과 음행인 겁니다. 이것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때로는 이것을 이겨야 돼요. 이것을 물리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음행이나 음? 여기 호색, 더러운 것, 이런 것이 우리 안에 머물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곳에서 우리가 종노릇하면 이런 곳에서 벗어버려야 되는 겁니다. 이 싸움에서 우리가 이겨야지만 성령의 지배를 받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굉장히 음란합니다. 그 음란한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성전에 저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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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몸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뜻을 못 이루게 하는 그런 육체의 일이 있습니다. 아주 현저한 것이 바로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입니다. 이십 절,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 맺는 것과 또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아, 분쟁하는 것, 이 분쟁하는 것도 육체적인 생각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분쟁합니까? 전, 정치적으로 어떤 음, 편을 갈라서 어? 얼마나 많은 분쟁, 그걸 옳다고 생각하지만 그 육체의 생각들이 우리를 분노하게 하고 어? 우리로 상대를 미워하게 하고 더 나아가서 진노하게 하는 이런 육체의 생각이, 편가르는 이런 생각들이 아무런 마음도 없이 그저 어? 막 때로는 욕을 하기도 하고 어? 이런 분쟁, 시기, 시기심도 참 이게 우리의 성령 안에서 이끌려 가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해요. 시기심이 가지면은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합니다. 그게 그 육체의 생각이기 때문에 참 이게 힘들어요. 시기심을 버린다고 하는 게 이게 나보다 더 나은 사람, 영적으로 때로는 월등한 사람, 나보다 훌륭한 사람, 잘된 사람을 보고 박수 쳐주고 축복해주고 기도해줘야 되는데 이것도 육체의 생각인 겁니다. 이런 것에서도 우리는 싸워야 돼요. 이겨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이런 것이 있으면 물리쳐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시기와 분냄과, 분내는 것도 여러분 우리 안에 분노가 많아요. 감춰진 분노가 많습니다. 응? 성질 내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응? 이것을 우리 안에 머무르, 머무르게 두, 두면은 우리에게 영적인 일하는데 상당한 방해가 되는데, 그래서 나는 해가 지기 전까지 너희 분노를 풀어라, 풀어라. 그렇게 성경에는 말씀했죠. 음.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어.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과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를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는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하느니라. 예. 오늘 제가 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예, 우리는 성령을 쫓아 행해야 된다. 그 성령은 우리 안에 있다. 그분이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전인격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 돼서 우리 안에서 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육체의 소욕을 물리치고 성령을 쫓아 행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육체의 생각과 육, 육체가 육체가 우리 안에서 우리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나는 우리가 기도하는 중에, 말씀을 보는 중에, 하나님 앞에 나가는 중에 하나님의 그 진리의 빛이 우리 안에 모든 불의하는 것들, 악하고 음란한 것들, 투기하는 것들, 시기하는 것들, 분쟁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령의 지배를 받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